핵주먹 마동석, 마동석이 유부남이 되었습니다. 이미 마동석과 예정화는 공개 연애를 언론에 밝히며 두 사람이 연인 사이라는 것을 아는 분들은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마동석이 뒤늦게 부부가 된 사실을 공개하며 마동석의 팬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바쁘시더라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조그만 관심은 제게 큰 희망입니다. 마동석과 예정화가 부부가 된 소식 지금 시작합니다. 마동석은 천구백칠십일 년생으로 한국에서 태어나 성장한 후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마동석은 한국계 미국인 배우로 한국 나이로는 오십이 세입니다. 예정화의 프로필을 살펴보면 마이 리틀 텔레비전으로 대중에게 알려지며 일명 에스엔에스 스타로 자리매김한 예정화는 천구백팔십팔 년생으로 한국 나이 서른다섯 세, 마동석과는 무려 십칠 년의 나이 차이입니다. 예정화는 예능 프로에 출연해 남자친구 마동석을 언급했습니다. 마동석과 가까워진 계기는 둘 다 운동을 좋아해서 운동하다 보니 친해졌다고 전했습니다. 운동에 대해 서로 물어보고 가르쳐주며 마동석과 예정화의 러브스토리는 시작되었습니다. 마동석과 예정화는 서로 사귀자는 말없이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 공개 연애 중인 커플이 갑자기 부부가 되었습니다. 시월 이십일 서울 강동구에서 제십이 회 아름다운 예술인상 시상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자리에는 혈액암 투병 중인 안성기도 참석하며 잘 지내는 근황을 보여주었습니다. 안성기는 다소 부은 얼굴이지만 오랜만에 후배들을 만나 시상식을 지켜봤습니다. 안성기는 요즘 운동도 하고 건강히 잘 지내고 있다며 자신의 근황을 전했습니다. 마동석과 예정화가 부부가 된 소식은 아름다운 예술인상 시상식에서 전해졌습니다. 마동석은 영화예술인상에 선정되며 소감을 밝힙니다. 이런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행복하다. 부족한 제게 주신 의미 있는 상을 감사히 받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내 예정화에게 감사드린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시상식 소감에서 마동석은 유부남이 되었구나 예상을 했습니다. 마동석의 소속사는 마동석과 예정화가 지난해 혼인신고를 마쳤다고 언론에 공개하며 마동석과 예정화 두 사람이 법적인 부부가 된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두 사람은 아직 코로나 때문에 결혼식을 미뤄왔다며 추후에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동석의 소속사도 공식석상에서 아내라는 표현은 처음 듣는다고 전했습니다. 이렇듯 마동석도 부부가 된 사실을 떳떳하게 언론에 공개하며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마동석과 예정화가 십칠 년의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부부가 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즐겁고 행복한 소식 가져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